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밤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범사에 합당하게 행하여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사람들에게 유익함을 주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십계명 말씀 묵상 기도합니다. 오늘은 제육 계명입니다. 육 계명은 출애굽기 이십 장 십삼 절에 있지요. 살인하지 말라. 육 계명은 살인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생명을 존중히 여기고 생명의 가치를 세워라. 그런 주님의 말씀이죠. 오늘 인류 사회는 점점 더 생명을 수단화합니다. 오늘날에도 안전사고에 대한 참 부주의함으로 인해서 또 안전장치를 하지 않고 사람을 그저 밤새워 막 일하게 하고 참 돈의 노예가 되다 보니까 생명의 가치가 점점 흐릿해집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생명이 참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 많이 있죠. 쉽게 누군가를 저주하는 것도 살인이고요. 욕하는 것도 살인이고요. 험담하는 것도 살인의 한 영역이라는 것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살인하지 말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내 생명뿐 아니라 상대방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그 생명을 존중히 여기고 생명의 가치를 높이는 내가 될 뿐 아니라 우리 사회 공동체가 되도록 생명을 귀히 여기는 그런 말씀들 우리 마음에 함께 새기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되게 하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내 호흡이 멈추는 날까지 내 생명이 하나님께 다 있도록 믿음을 주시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생명의 가치를 깨닫게 하시고 생명의 존엄을 귀히 여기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생명의 가치가 가볍게 여겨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인간의 탐욕이 사람을 목적이 아닌 수단으로 삼고 환경을 파괴하고 안전을 무시하며 무책임한 선택들로 생명을 위협하는 일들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모든 현실 앞에서 우리의 책임을 외면하지 않게 하옵소서. 생명의 안전을 외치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돈의 노예로 생명을 하찮게 여기는 일에 대하여 경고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요, 이웃에게 모욕적인 언사를 하는 것 또한 살인이라 하셨는데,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살인을 얼마나 쉽게 저지르며 살아왔는지요. 분노와 미움, 무관심과 말의 폭력으로 생명을 해친 우리의 죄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이 생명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내 생명이 소중하듯 이웃의 생명 또한 귀하다는 사실을 날마다 기억하게 하옵소서. 운전할 때나 일터에서 일할 때나 어떤 선택을 할 때에도 사람의 생명과 안전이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분별하게 하시고 생명을 적극적으로 지키고 보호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가 화를 내어도 해가 지도록 분노를 품지 않게 하시고 원망할 일이 생길 때 내가 먼저 화해와 용서를 선택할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인간을 존중히 여기는 것이 하나님을 존중하는 길임을 알게 하시고 보이는 형제자매를 사랑하는 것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임을 삶으로 실천하게 하옵소서. 주님, 전쟁과 폭력과 테러로 인해 무고한 생명들이 희생되는 일들이 이 지구상에서 그치게 하옵소서. 억울한 피 흘림이 멈추게 하시고 정의와 평화가 입맞추는 세상이 속히 임하게 하옵소서. 세계 각국의 정치 지도자들에게 생명을 귀히 여기는 마음이 더 풍성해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생명의 주인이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자유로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